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으신 날입니다. 오늘 읽으신 말씀은 시편 1절에서 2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야훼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야훼는 긍휼 많으시고 은혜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한 자에게 그 인자심이 크심이로다. 동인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겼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야훼께서는 자기를 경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죄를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녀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 알지 못하거니와 야훼 인자심은 자기를 경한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며 행하는 자에게로다. 야훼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 있어 야훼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야훼 천사들이여 야훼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야훼를 송축하라. 야훼 지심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야훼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